정말 어린 친구들, 한 이 개월에서 오, 육 개월 요 정도까지, 요 정도인 친구들이 설사를 하게 되면, 그리고 식욕부진이 동반이 된다. 그럼 먼저 감염성부터 사실 의심을 해요. 바이러스성 질병이 가장 의심이 되고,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접종 안 된 상태에서 어딘가에 노출이 됐고, 그리고 특히 안 좋은 환경에서 온 친구들은 그 바이러스를 가지고 왔고, 그 다음에 보호자분한테 와, 오, 왔을 때는 괜찮다가 잠복기를 통해 가지고 잠복기가 이제 서서히 지나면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고, 만약에 뭐 한 살에서 여섯 살, 음, 원래 건강한 한 살에서 여섯 살 이런 친구들은 사실 시기적인 변화나 아니면 스트레스에 의해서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보호자분들이 아, 그럴 수도 있어요 하면서 그 의문을 품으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, 뭐냐면 스트레스가 어떤 거, 그러니까 제가 여쭤봐요. 혹시 최근에 스트레스 상황 혹시 있었나요? 일주일 사이에? 그러면은 아니요, 없었어요. 뭐 얘가 스트레스 받을 거 뭐 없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산책을 매일 하던 친구가 산책을 안 나가요. 보호자분 사정상. 그러면 그것도 스트레스고요. 그 다음에 어, 보호자분이 잠깐 어디 간다고 해서 집을 한 하루 이틀 비웠다거나, 그 다음에 애견 호텔에 그러기 위해 그 다녀오시기 위해서 애견 호텔에 맡긴 경우, 그 다음에 다른 강아지나 다른 사람, 좀 낯선 사람을 만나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은 경우, 그런 경우에도 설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좀 젊은 <laughs> 어린 친구들인데, 그러니까 어린 애들은 뭐 이 개월에서 육 개월 말하고요. 그 다음에 젊은 애들이라고 할게요. 한 살에서 한 다섯, 여섯 살 사이, 정말 건강한 상태인 친구들. 그런 친구들이 설사를 하면은 주로 스트레스나 사료 변경인 경우가 좀 많았어요. 그 다음에 아예 선천적으로 좀 어디가 안 좋은 친구들은 그것 때문에 이제 위장관계 증상으로 구토나 설사를 일으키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많아져서 만약에 한 열 몇 살짜리가 설사를 해서 온다. 그거는 그냥 단순히 설사로 보시면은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제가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겠죠. <laughs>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설사를 한다는 거는 되게 위중한 질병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. 단순히 그 설사 하나로 몸에서 수분이 그렇게 빠지는 거, 탈수가 생김으로써 진짜 후-, 축축 처져요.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. 음, 하실 때, 그러니까 나이가 든 사람으로 칠 때 나이가 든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은 어, 조금이라도, 그러니까 그렇게 가벼운 경증의 증상으로 시작됐다가 정말 많이 위독해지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할머니, 할아버지라고 제가 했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나이에 해당하는 강아지라고 생각하시면, 강아지들 막 열 살 넘는 친구들 그러면은 사람으로 치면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할 수 있어요. 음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설사를 한다 그러면 음, 좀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정말 간단하게 사실 막아, 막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병을 키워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렇다고 무조건 병원 가서 막 하세요 그런 그건 아닌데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족이잖아요. 근데 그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때를 놓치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. 그래서 후회할 행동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보호자분들이 다 알진 못해요. 지금 이게 가야, 가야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병원에 전화하세요. 진짜 전화하세요. 그러니까 어떤 병원은 그냥 아, 데려오세요. 무조건 데려오셔야 돼요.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웬만한 괜찮은 병원들, 여러분들이 믿고 많이 가셨던 병원들, 그 병원들은 정말 아이가 아프고 위험하고 필요한 상황일 때 오라고 할 거예요. 그래서 꼭 병원에 한번 확인을 하시길 바랄게요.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만약에 설사뿐만이 아니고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데려가시잖아요. 그러면, 그러면 뭐냐면 있었던 일 다 말씀하셔야 돼요. <laughs> 숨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요즘 보호자분들 돼지고기나 보쌈 기름기 많은 거 많이 먹이면 안 되는 거 대부분 아세요. 근데 이제 너무 안 됐죠? 옆에서 계속 막 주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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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막 하는데, 그런 경우에 말씀 안 하시는 분들이 진짜 있어요. 근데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, 그걸 먹였다고 해서 뭐 저희가 혼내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요. 같이 이 친구를 치료하는 사람이고 보호자님이나 저나 그렇기 때문에 숨기지 마세요. 진짜로. 정말 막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검사하고 막 찾고 하는데 좀 나중에 말하세요. 나중에 막, 막, 아, 사실 이거 먹었는데 이거 문제되진 않잖아요. 이렇게 <laughs> 하면서 여쭤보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근데 웬만한 거 그냥 다 말해주세요. 같은 편이에요, 우리는. 진짜 우린 같은 편이에요. 이 친구 하나 건강하게 그리고 보호자님과 행복하게 같이 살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고요. 그러니까 보호자님과 저희, 저희 수의사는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설사 치료법 이런 거 말씀드린 거 하려고 하다가 사실 어, 그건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뭐 수의과 대학 이거, 이것도 아니고, 사실 설사 너무 심하게 하고 아이가 밥 못 먹고 구토까지 한다. 그리고 정말 축 처져 있다. 그러면 전화하시든 병원에 전화하시든지 꼭 데려가세요. 네. 그래서 그러면은 가시면 믿음직한 수의사분들이 되게 잘 치료를 해주실 거라 믿어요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설사의 원인이나 그 다음에 <laughs> 문진할 때, 문진할 때 진짜 좀 바르게 고지고대로 다 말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, 아, 하나 그거 설사 차트, 설사표, 음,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거 그거, 우린 같은 편이에요. 수의사분과 보호자는 같은 편이에요. 누구를 위해서? 얘네들, 이 말 못하는 이 친구들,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줘야죠. 그러니까 얘는 자기가 뭐 먹었는지, 지금 뭐 아랫배가 아픈지 윗배가 아픈지, 그 다음에 속이 메스꺼운지 이런 거 하나도 몰라요. 그거 보호자님이랑 저희랑 찾아가야 돼요. 아시겠죠? 음. 어, 그래서 오늘 설사 관련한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그 준비한 거는, 다음번에 준비한 거는 강아지 물 먹는 거, 강아지나 고양이 물 먹는 양, 네, 그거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보호자분들한테 물 많이 먹어요 요즘? 아니면 무, 뭐 소변 많이 싸나요? 이러면은 어, 네, 많이 싸요, 많이 싸요 <laughs> 이렇게만 하시거든요. 근데 어떻게 해야지 수의사가 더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고 보호자분도 이 친구가 먹는 양을 정확히 체크하실 수 있는지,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다 건강이거든요. 밥 먹는 거, 물 먹는 거, 똥 싸는 거, 오줌 싸는 거 가장 정상적인 거잖아요. 이 정상적인 게 안 된다는 거는 비정상적인 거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음. 그래서 오늘 설사 관련해서 말씀드렸고, 다음번에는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